오늘은 어, 사이공스퀘어 짝퉁, 베트남의 호치민의 짝퉁 시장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사이공스퀘어를 돌아보고자 합니다. 여기 위치는 여기 위에 여기 주소 난키 코이기야라는 길에 다카시마야 건너편에 있어요. 어, 일본계 백화점 다카시마야. 이게 한 코로나 전에 어, 한 이천 한 뭐 십오, 십육 정도에 생겼을 겁니다. 일본에서는 아주 어, 고급스러운 백화점이죠. 그래서 오늘은 저기 건너편에 보이는 사이공스퀘어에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뭐 원래는 사이공스퀘어가 옛날에 제가 베트남에 처음에 온 이천사 년 당시에는 이천사 년, 이천오 년 정도까지 어, 여기가 위치가 여기가 아니라 좀 다른 곳에 있었어요. 좀 멀리. 어, 그러니까 멀리가 아니라 저 좀 이쪽 위쪽에, 중심지 쪽 위쪽에. 근데 거기 공사 무슨 뭐 빌딩이 들어서면서 뭐 거기 빌딩 들어서는 사람들하고 얘기가 잘 됐는지 보상도 좀 받고 여기 이 사이공스퀘어 이 가건물 비슷하게 해서 지어줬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사람들이 입주하게 된 거죠. 여기에. 그래서 일 층, 이 층까지로 해서 뭐 많이들 좋아하시는 거는 뭐 시계 뭐 이런 것들 많이 있죠. 시계 더해서 여기 여기 딱 시계 이런 것도 있고 가방 있고. 사실 저도 예전에 뭐 솔직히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저도 여기서 어, 산 시계, 불가리 시계 사서 어, 뭐 마누라가 이제 ex-wife가 사준 거를 잘 차고 다녔었습니다. 심지어는 한 일 년, 한 이 년 찬 것 같은데 그 시계를 여기 놀러 오신 저희 아버님 친구분들의 친구분들, 아버님 친구분이 오셨는데 그분하고 같이 온 친구분들이 시간이 없어서 일 박밖에 안 하고 여기 호주로 가셔야 돼서서 여기 막 일정이 바쁘셔가지고 여기를 못 가봤다고 뭐 그러면서 제 시계를 탐내시면서 뭐 결국은 제 시계를 이십 불인가 그때 주고 사갔어요. 십 불 준다고 그래서 제가 아이 십 불에는 안 팔죠 그래가지고 <laughs> 이십 불 준다 그래서 이십 불이면 오래 찼으니까 하나 새로 하나 사? 뭐래가지고.
Cái nạp tiền điện thoại mà.
백오십, 백오십 해줘. 몇 개? 여덟 장 줘야지, 여덟 장.
여기 뭐 오셔가지고 직접 보는 게 좋은데, 어, 신발도 좀 저도 관심도 있고 사실. 근데 뭐 지금 신발 갖고 있는 게 많아요. 워터 신, 워터, 워터 신발도 지금, 어, 송크란 태국 축제 때문에 사갖고 와가지고, 그래서 짐이 많아서 저는 지금은 짐을 하나도 늘릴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는 뭐 못 사지만, 혹시 뭐, 어, 구경하러 뭐 사는 거는 모르겠고 구경하러 오시는 거는 괜찮지 않겠습니까? 솔직히 여기 구경하러 오셔서 아직도 우리, 우리 한국도 솔직히 옛날에 뭐 남대문 시장 유명했잖아요. 지금도 아마 있을 거예요. 거기, 거기 뭐, 어, 지금도 없을 거라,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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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 가능성은 작아요. 분명히 있을 거예요. 남대문 시장. 그 물건들 다 태우진 않았을 거고. 원래 한국이 한 십 년, 십오 년 전만 해도 뭐 A급으로 유명한 곳이었잖아요. 한국에서 나온 짝퉁이 최고였잖아요. 사실 A급. S, S급? A급이 아니라 S급. 이거를 무슨 뭐 명품을 산다는 개념보다는 그냥, 어, 부담 없이 쓴다는 개념으로 입으면 오히려 괜찮죠. 이런 티셔츠도 아마 이거 한 십만 동? 십오만 동? 아마 여기서 좀 뭐 저한테 삼십만 동을 처음에 부를지는 몰라도 삼십만 동 주고는 안 사고 한 이십만 동, 옛날에 제가 한 육만 동, 육만 동, 칠만 동, 팔만 동에 샀으니까 지금 한 두 배, 두 배 잡고 한 이십만 동까지 보면 되겠네요. 뭐 이런 것도 친구도, 친구 가방 좋아하는데 괜찮죠. 이건, 이거는 약간 뒤로, 뒤로 나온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괜찮은데? 괜찮은데요? 이건 얼마야? 여행 가방. Cái này bao nhiêu tiền? Cái này.
Dạ, bao nhiêu tiền hả?
Ừ, cái này.
Này nhiêu con? Three million five hundred.
three million.
Three million five hundred.
two million, three million.
Three.
three million. Ba triệu đồng.
Five hundred.
Ba triệu đồng hả?
Ba triệu năm trăm ngàn đồng Việt Nam.
Ba triệu năm trăm. Ba triệu năm trăm một triệu mắc quá hả?
Cái gì?
Mắc quá.
Không mất.
Ừ? Thế nào là? Okay. I'll think about it. Thank you.
뭐 삼백오십만 동 얘기하더니 이십만 동, 삼백삼십만, 사면 삼백삼십만 동에 해주겠다 그랬는데, 에이, 바가지 쓰는 거죠. 좀 많이 깎아서 한 이백만 동까지는 될 것도 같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 이백만 동까지 될 것도 같은데, 그것도 비싼 것 같은데, 그것도. 그것도. 뭘 파시길래 hello야, 저분. 이거, 이거 그건가? 옛날에 뭐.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거, 저기 뭐야, 뭐 명품을 사서 입는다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그냥 베트남에서 땀 흘리고 뭐 빨고 막 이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여러 싸게 옷을 사 입는다는 마음가짐으로, 그리고 몇 군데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저기 뭐야 그걸 해야 돼. 그 뭐야 그 흥정을 많이 하셔야 돼요. 지금 경제가 어려워서 관광객이 많이 안 오니까 손님이 별로 없으니까 지금 이미 여기 오시는 분들로 어떻게든 어떻게든 아마 이익을 남기, 남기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최근에 여기 베트남에서 뭐 이렇게 정찰제가 아닌 거는 사실 조금 바가지 쓸 가능성이 커요. 태국보다 바가지가 심한데, 태국보다. 태국보다. 이 층으로 한번 가봐야 되는데, 어디 계단이 있을 텐데, 어디. 이 층에. 그래서 이 층이 좀 더 오히려 더 쌀 수도 있어요. 오히려. 아무래도 한 단계 더 올라가니까. 옛날에 여기 어떤 한국 분이 하시는 좀 고가의 짝퉁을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응? 그때 뭐죠? 그 아주 유명한 시계 있잖아요, 정말. 저 같은 사람 솔직히 무거워서, 무거워서 부담스러워서 차기, 실제 명품이 있어도 잘 안 차고 다닐 것 같은 시계. 그래서 뭐, 멋부리려면 무거운 것도 감안을 해야 돼. <laughs> 여기 이 층으로 올라가서 한번 보시죠.
나가서 나가야 되는데 우리 어디 나가야
좌회전이요. 아. 전체적인 분위기가 이렇네요. 사이공 스퀘어. 완전. 어, 한국으로 따지면 여기가 이제 옛날 남대문 시장하고 뭐 밀레오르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합친 분위기가 되겠죠, 아마. 이거.
여기, 여기가 미니층, 여기는 가본 적 없는 것 같은데, 미니층 이런 것도 팔고, 까르띠에. 까르띠에. 이게 아직 베트남인 거죠, 사실. 한국 같으면 이렇게 대놓고 저 진열을 못 해놓는데, 여기는 아직 옛날에 중국도 한 십 년, 십, 십 년 전만 해도 막 이런 게 하고 해서 전, 뭐 지적 재산권이니 뭐니 뭐 말 나오고 해서 싹 그 중국 공안들이 대충 좀 하는 신용하면서 몰수해가지고 막 불태우고 그런 어떤 전시 행정도 한 적 있잖아요. 근데 아직 베트남은 아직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 돈 있는 사람들 솔직히 뭐 관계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게 여기 이거 가지고 먹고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를 다 밀어내 버리면 어려워지는 거죠. 좋은 거 맞네요. 근데 이거 정찰제로 하면은 오히려 사기, 사기가 편한데 정찰제가 아니라서 부담스럽잖아요, 사실. 부르는 게 가격이니까 솔직히 당, 당하는 느낌이 있죠. 그러니까 아예 상대를 안 하고 마는 거죠, 사실. 신발 뭐 한두 개만 있으면 되는 거지, 뭐 여러 개 있으면 뭐해. 가방도 마찬가지고. 가방도 여러분들 뭐 명품 가방 한국에 사신 분들 있을지 모르는데 잘 안 들고 다니지 않아요? 솔직히. 편한 가방, 가벼운 가방 들고 다니고 그러지 않나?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저는 약간 좀 효율적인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실용적인 거. 그래서 아, 그런 실용적인 마인드로 옛날에 여기 사이공스퀘어를 가끔 이용했는데, 그게 언젠가부터 바가지가 좀 심해지고, 그러니까 예전에는 베트남말 조금 하면은 어, 지네도 베트남말 하면서 싸게 해주고 그랬는데, 이제는 내가 베트남 말로 했는데도 자꾸 영어 쓰려고 그래요. 제가 카메라를 끄고 이제 그 뭐야 실제적으로 하면은 좀 더 어, 저가의 뭔가를 할 수 있겠죠, 사실. 혹시 보시고 뭐 나중에 사이공스퀘어에서 이런 거 있나 한번 알아봐 달라 하시면 제가 뭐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으니까 댓글 주시면 뭐 알아는 볼게요. 왔다 갔다 하면서 보면 되는 거지.
그래서 제가 여기서 사본 거에 의하면 옛날에 여기서 베트남에서만 그냥 들고 편-, 편안하게, 예를 들어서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송크란에 가면 이제 물 막 뒤집어 쓰고 같은데, 제 지금 차고 있는 시계가 뭐 대-, 정말 아주 좋은 시계는 아닌데, 그래도, 어, 그래도 솔직히 이렇게 막 싸구려는 아니라서 이게 지금 그 유리 크리스탈이 약간 금 가가지고 막 물, 물총 싸움 그 완전 그냥 막 물 막 뒤집어 쓰고 하면은 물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차고 싶, 차고 다닐 시계가 있으면 좋겠어. 고장나도 괜찮은 시계. 근데 뭐 싸게 부를 것 같지도 않고, 예전에 제가 싸게 샀을 때 이십 년 전, 십오 년 전에 뭐 오십만 동, 육십만 동 정도 했으니까 지금 한 더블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싸면 이백만 동, 싸게 사면 백오십만 동 정도가 아닐까요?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때 사가지고 이제는 말할 수 있다로 불가리 사서 한 일, 이 년 찼었으니까.
Cứ nghĩ là giảng là người ta nghe theo phải không?
그때 한참 살 때는 여기 또 아는, 아는 아가씨가 이제, 이제 자주 왔다 갔다 얼굴 본 아가씨, 사진 않고 흥정만 했던 아가씨가 있으니까 이제, 어,
잠깐만, 잠깐만. I ask for one more set.
몇 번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아, 쟤는 비싸게 부르면 안 산다. 그래가지고 좀 싸게 불러줘서 사-, 가방, 아, 그리고 명품은 아니고 그냥 일반 가방, 회사 다니는 가방, 큰 가방 하나 사러 와서 하도 제가 막 후려치고 후려치고 했더니 포기했는지 그때 한 오십만 동인가 사십만 동인가 예, 하나 산 적이 있어요. 미쳤네. 음. 제가 결정적으로 이, 이 짝퉁을 안 쓰게 된 이유가 이 ex-wife가 한 말에 충격을 받아서, 무슨 말이냐면, ex-wife도 제가, 제가 사다 준 짝퉁 좀 쓰기도 하고, 제가 베트남 놀러 왔을 때 뭐, 뭐 짝퉁 비슷한 거 하나 사-, 사다 주고 해서, 가방 비슷한 거 이렇게 들고 다니기 편한 가방 하나 사다 주고 해서 잘 지금도 쓰고 있는데, 편안하게 실용적으로. 근데 어, 나중에 이제 집사람이 사업을 하면서 자기가 하는 말이, 이 짝퉁을, 짝퉁을 쓰는 순간 자기도 짝퉁, 짝퉁이 된다.
그런 말 우리 마누라가 엑스와이프가 나한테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내가 어 납득을 했죠. 납득을 했어요. 그래서 그 뒤로는 어, 이런 거는 이제 그냥 싸구려를 쓰더라도 나한테 필요한 걸 사서 쓰고, 짝퉁은 일부러 뭐 사거나 입거나 하지 않죠. 그리고 뭐 점점 나이 먹어가면서 옛날에 이, 그 입던 옷들도 있고 빈티지가 더 유행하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저는 옷을 좀 깨끗하게 잘 오래 입고 몸무게도 많이 늘거나 줄거나 하지 않는 거의 비슷한 몸이라서 솔직히 뭐 옛날 옷 그냥 입으면 돼요. 옛날 옷. 옛날 옷 그냥. 여기 한번 아까 안 왔었나? 왔던 것 같은데. 아이씨, 사람들 가시니까. 사람들 가시니까. 으쌰. 자, 이 정도로 해서, 이 정도면 거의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를 밑으로 보여드리면서, 어, 사이공 스퀘어를 안내해드린 거. 뭐 좀 더 저, 나중에 자세한 사항이 필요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다시 한번 오거나 다시 찍거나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